구독과 좋아요 쿡! 약수와 배수 두 번째 사공간 수학. 팔과 십이의 공약수, 최대 공약수 구하는 법 볼까요? 일단 공약수를 구하려면 약수를 먼저 구해보도록 할게요. 팔의 약수는 어떻게 구하죠? 그렇죠. 팔 벌려 공식을 이용해서 구할 수 있죠. 일, 팔, 이, 사, 삼 안되죠? 사. 같은 수가 나오면 그만. 일, 이, 사, 팔. 십이를 구해보도록 할게요. 일, 십이, 이, 육, 삼, 사. 그 다음에 사 있죠? 스톱. 그러면 일, 이, 삼, 사, 육, 십이. 자, 공약수라고 하는 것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는 거 뭘까요? 일, 이, 찾아볼까요? 일 있죠? 그 다음이요. 이 있죠? 사 있죠? 없네요. 그래서 일, 이, 사 이렇게 되겠습니다. 니은 법칙을 한번 찾아볼까요? 니은 법칙은 똑같습니다. 팔하고 십이. 자, 니은 법칙 갑니다. 이로 할까요? 이, 사, 팔, 이, 육, 십이. 또 되죠? 이, 사, 이, 삼, 육. 이제 안 되죠? 최대 공약수는 또 어떻게 볼까요? 바로 여기 세로만 곱합니다. 따라서 이 곱하기 이 하니까 뭐가 나오죠? 사. 앞에서 일, 이, 사가 공약수였죠? 최대 공약수는 이 그들의 공약수 중에서 제일 큰 거죠. 어때요? 같지 않나요? 두 수의 공약수가 사일 때 공약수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여기서 알아야 할 방법은 두 수의 공약수는 최대 공약수의 약수와 같다. 이거를 꼭 염두에 두어야 됩니다. 그러면 해볼까요?
최대 공약수가 사라고 했으니까 사의 약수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팔 벌려 일, 사, 이, 이. 똑같은 수가 나오면 한 번만 쓰는 거죠. 그래서 일, 이, 사. 따라서 최대 공약수가 사일 때 공약수는 일, 이, 사가 답입니다. 쉽죠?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